성령, 지혜와 계시의 영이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눕니다. 사도행전 1장에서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남기신 마지막 유언 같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증인이 뭐예요? 제가 미국에 와서 보니까 witness라고 하는 이 말이, 이 증인이라는 말이 직접 본 사람이잖아요. 그죠? 예, 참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증인이 되려면 성령의 그 임재를 직접 체험하고요. 그걸 직접 본 사람이 증인이 될 수 있다. 기도하며 기다렸던 제자들에게 오순절에 성령이 임했어요. 예수님 부활하시고 40일간 계셨다가 승천하셨는데 50일째 되던 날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열흘이 지나서 이루어진 사건이에요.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이 임재했을 때 어떤 사건, 어떤 현상이 일어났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이 놀라운 광경을 보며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이게 뭐요? 이게 뭐야? 그러면서 이 사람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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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낮부터 술 취한 거 아니야? 이렇게 말했어요. 그때 베드로가 소리를 높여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지금 대낮이고 몇 시인데 이 사람들이 취했겠는가? 이 사람들에게 지금 나타난 현상은 성령이 오신 것이다. 성령이 임재하신 것이다. 그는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시고 계속해서 말씀하셨던 그 일이 지금 이루어졌다고. 이제는 새로운 시대, 성령의 시대가 열렸다고 그렇게 선포해요. 옛적부터 구약시대에 하나님이 여러 표적을 주시고 기사를 보여주시고 징조를 보여주셨는데 마지막 때에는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예수 그리스도. 그가 우리에게 구원의 도를 전해주셨다. 그러면서 그런데 너희가 십자가에 그분을 못 박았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그분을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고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의 주님이고 구세주라는 걸 담대하게 선포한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복음이죠. 이게 복음이잖아요. 그죠? 그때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여요. 참 이상해요. 이게 사람들이 똑같은 설교를 해도요, 어느 순간에 마음이 움직여요. 그러면 회개해요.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그렇게 말해요. 말씀이 사람의 영혼을 꿰뚫고 들어가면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이 들어요. 말씀이 그냥 이렇게 들어갔다 이렇게 나오기도 하지만 어느 순간에 딱 마음에 딱 꽂히는 그 순간, 하나님 두려운 분이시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러면서 나는 죄인인데 어찌 하나님을 이렇게 볼 수 있을까? 이사야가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내가 죄인인데 어찌 하나님을 본단 말인가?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What shall we do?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다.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그 말을 받은 사람들 세례를 받음에 그날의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이것이 성령이 하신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건, 이 오순절에 성령이 임재하셨다는 이 사건은 뭘 말해줍니까? 부흥이라는 거. 우리가 꿈꾸는 부흥 있잖아요. 사람들 많이 여기 차는 거. 그 양적인 부흥도 부흥이죠. 이 부흥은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계속 설교를 들어도 이쪽으로 듣다 이쪽으로 흘리는데 어느 날 그 말씀을 받고 우리가 어찌할꼬 회개하면서 은혜를 받는 것. 이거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복음의 선포도요, 복음의 전도도요. 전도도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교회에다 뭐 어떻게 데려다 놓는 게 전도가 아니에요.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열고 돌아오게 하는 것, 이것도 성령의 역사다. 성령 받고 제자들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죠. 그 전까지는 나약하고 또 겁 많은 오합지졸에 불과했던 제자들이 성령이 임재하시니까, 성령이 그들을 사로잡으니까, 삼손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히면 힘이 났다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들은 대범한 복음 전도자, 증인이 된 거예요. 그 전까지는 이 말했다가 잡혀가면 어떡하나 이래가지고 말을 못했거든요. 그런데 담대하게 예수가 그리스도다. 성령이 임재하시면 이런 변화들이 일어나요. 말씀을 듣고도 아무 변화가 없었던 사람들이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그 마음이 열려서 회개하더라. 이것도 성령의 역사였다.
여기 베드로가 말한 게 뭐냐면요, 요엘 선지자, 구약의 요엘이라고 하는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말씀을 주셨어요. 마지막 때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줄 것이다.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다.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다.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다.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다. 그들은 예언할 것이다. 여러분, 만민에게 성령이 부어진대요. 여러분, 구약은 보면요, 우리 뭐 민수기나 출애굽기나 레위기 이런 거 보면요, 제사장, 레위인 일 시키는 사람들 뭐 정해놨어요. 만 20세부터 뭐 몇 살까지. 여러분 다 그런 차별이 있어요. 그 어린애들은 또 뭐 어린이와 여자는 숫자도 안 셌잖아요. 그 정도로 차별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어린 자녀나 젊은이나 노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이 말은 남녀노소 모든 시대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가 초대교회에서 마무리되었나, 이거 신학적인 아직도 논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분명히 믿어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시라는데 그분이 초대교회에 그런 역사를 일으키셨다면 오늘도 여전히 성령으로 일하고 계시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믿어요. 요한복음 16장에서 예수님은 성령이 오셔서 하시는 일을 가르쳐 주세요. 그가 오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너희를 깨우쳐 주실 것이다. 여러분, 성령이 마지막 때에 누구에게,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임하게 되는데 그들에게 임하셔서 하시는 일이 뭐냐면 내적인 확신을 주신다는 거예요. 죄가 뭔지, 의가 뭔지, 심판이 뭔지. 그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회개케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또 성령이 하시는 일, 외적으로 나타나는 기사와 징조를 깨닫게 하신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내가 기적 보면 믿을게, 기적 보여줘, 기적 보여줘. 근데 그 사람들이 기적을 보면 믿을까요? 거의 그렇지 않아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고도 대부분 믿지 않아요. 지나가면 처음에는 놀랬다가 좀 지나면 아이, 우연히 일치겠지 뭐 이러면서 넘어가요. 성령은 우리에게 그런 걸, 징조를 깨닫게 하신다, 그런 얘기예요. 성령은 우리에게 영의 눈을 열어주신다. 내가 일상적으로 무관심하게 여겼던 것들이 다시 이거 지난번에 봤는데 그게 아니네, 이렇게 느끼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인을 경고로, 기적을 표적으로 보게 하신다. 이게 성령이 하시는 일이래요. 눈이 확 열리는 거예요. 영안이 열리고 깨닫는 지혜가 임하면 임박한 심판을 알리는 그 메시지가 들린다는 거예요. 마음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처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렇죠? 베드로가 외쳤을 때 주가 그리스도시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렇게 외쳤을 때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들리는 역사가 일어나더라. 이것이 성령의 하시는 일이에요. 에스겔 39장에 보니까요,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렇죠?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 영광에 우리가 압도돼서 인간이 하나님 보면 죽었어요. 그런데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다시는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지 않겠다. 내 영을 그들에게 쏟아부어 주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영으로 만나 주시면 우리가 하나님과 깊이 교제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 성령이 부어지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로마서 1장에 보니까 창세로부터 하나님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분이 만드신 만물 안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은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여러분, 이 세상 모든 창조된 하나님의 손길이 닿은 모든 곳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 속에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이 임하시기 전에는 이걸 깨닫지 못해요. 영의 눈이 열려서 깨닫는 것이 은혜인데 이걸 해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 예레미야 31장에 보니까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넘친대요. 성령이 임하니까. 그 전까지는 너 하나님 좀 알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야, 그렇게 얘기해도 못 알아먹더니 어느 순간에 성령이 임하면 아, 하나님 이런 분이구나라는 게 보이더라는 거예요.
이사야 11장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가 이런 거라는 거지요. 성령은 지혜와 계시의 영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의 에베소 1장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성령은 지혜와 계시의 영이다. 지혜가 뭐예요? 지혜. 지혜는 남이 모르는 걸 아는 게 지혜예요. 계시는 뭐예요? 감춰진 것을, 뚜껑이 닫혀있던 것을 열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아니면 누구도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그들이 다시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않을 것이다. 모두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을 보고 알게 된다. 누구든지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 없다 그러셨어요. 자, 이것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의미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얼마나 사모가 됩니까? 성령님, 이곳에 오시옵소서. 성령님, 내 마음에도 오시옵소서. 우리가 신약시대 이후 성령의 시대를 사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이에요. 구약시대 살던 사람들은 대부분 복음을 듣지도 못했고 알지도 못했어요. 특별한 사람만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된 사람만 하나님이 보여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사건 이후로 성령의 임재를 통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문이 모든 사람에게 열렸어요. 개방됐어요. 구원이 사마리아 이방인들에게 뿐만 아니라 땅끝까지 이르러 지구를 한 바퀴 돌아서 우리 한국에까지, 우리들에게까지 전해졌어요. 성령이 오신 후에 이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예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더 큰 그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면서 압도당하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오신 이유는요, 하나님을 직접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는데 충분히 알려주시는 그런 분이신 거예요. 성령은 깨닫게 하시는 진리의 영이시다. 하나님 알아야 구원받는데 사람들이 눈이 가려지고 귀가 막혀서 듣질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대요. 보혜사, 헬퍼, 카운슬러.
예수를 주로 시인해야 구원받기 때문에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신데 누구든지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베드로가 선포했고 요엘이 말했던 것처럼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 오늘 성령님이 오셨어요. 이 구원의 원리는요, 예수님이 이미 알려주셨는데 사람들이 잘 깨닫지 못했거든요. 이 요한복음 3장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학식도 많아요. 그 당시 국회의원 같은 그런 지위예요. 유대인의 지도자요 선생입니다. 밤에 예수님을 몰래 찾아왔어요. 왜 그랬을까요? 체면이 있으니까. 그때 예수님은 그의 고민을 정확히 아셨어요. 그가 묻기도 전에 이런 말씀을 주세요. 뭐라 그러시냐면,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습니까? 마음에 간절한 그런 어떤 의문과 기도의 제목 가지고 주님 앞에 왔는데 말씀을 꺼내기도 전에 이 말씀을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시면 육으로 난 것은 육이다. 영으로 난 것이 영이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 여러분, 인간이 누구나 이 땅을 태어나, 우리가 어머니 뱃속을 통해서 나왔어요. 첫 번째 태어날 때 우리가 다 알듯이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이 탄생이 이루어졌어요. 의학적으로 난자는요, 하나의 완전한 생명체로 보고 정자는 생명체가 아니라 그냥 생식세포 하나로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난자가 이제 생명체가 돼서 이렇게 태어나요. 그러면 배란이 된다 그러죠. 그러면은 12시간에서 24시간을 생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삶이 끝나면 죽는 거예요. 반면에 이 정자는 생명체가 아니라 생식세포인데 운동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세포와 다르게 운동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자의 역할은 뭐냐면 유전정보 메시지가 그 속에 들어있는데 난자에게 이걸 갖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난자가 이걸 받아들이면, 이 메시지를 받아들이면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변화돼서 다시 태어난다, 다시 태어난다, born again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난자에게 24시간이라고 하는 그 생애가 주어져 있습니다. 짧은 시간이죠. 그 짧은 시간 동안 이 난자가 어떤 특별한 경험을 하지 못하면 그는 그 상태로 살다가 수명이 다 돼서 24시간 후에 죽어요. 그의 생명이 그 상태로 끝난다. 그런 말이죠. 그런데 이 짧은 시간 안에 정자를 만나서 그가 전해주는 메시지, 유전 정보를 받게 되면 그때 난자는 새로운 차원으로 변화되고 다시 태어난다는 거예요. 인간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거예요.
그럼 계란이 무정란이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내버려두면 썩거나 후라이가 될 운명이잖아요. 근데 이게 유정란이면 어떻게 돼요? 이게 부화기에 있으면 이게 새로운 생명 병아리로 태어난다는 거예요. 그런 같은 이치지요. 이게 이제 하나님이 이 세상에 주신 신비한 법칙인데 인간이 이렇게 신비하게 세상에 한번 처음 태어났어요. 난자가 생명으로 태어나는 원리, 마치 기적처럼 정말 새로운 차원으로, 새로운 차원의 생명으로 난자와 한번 사람을 비교해 보라고요. 그렇게 거듭난 거죠. 그런데 똑같은 일이 반복됩니다. 세상에 태어난 인간, 이제 주어진 시간 70년, 80년, 90년 이 시간을 살아요. 그 시간 짧지요. 영원에 비하면 얼마나 짧아요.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우리 인간이 어떤 특별한 경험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대로 살다가 그냥 죽는 거예요. 이 난자처럼 그 모습으로, 우리 이 모습으로 그냥 죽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특별한 만남이 있어요. 하나님의 생명이 담긴, 하나님의 유전 정보가 담긴 그것, 어떤 메신저를 만나는 그런 체험. 그래서 그 메시지를 내 안에 받아들이게 되면 그 사람은 전혀 다른 존재로 born again 하게 된다는 거예요. 중생, 거듭남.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메시지, 생명의 거룩한 영, 스피릿, 성령으로 거듭나야 살아간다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법칙. 우리에게 주어진 짧은 시간 동안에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그분을 내 안에 모셔야 돼요. 예수님이 메시지고 메신저고, 그죠? 생명이고 영이고 말씀이고, 예수님을 우리 안에 받아들여야 된다. 예수님 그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님은 생명과 구원의 메신저요 메시지라는 뜻이에요. 난자가 정자의 유전 정보를 받았을 때 새 생명으로 태어나는 것처럼 인간도 성령을 통해서 이런 생명의 말씀, 생명의 메시지를 받으면 우리도 새롭게 태어난다는 거예요. 이게 난자 스스로는 할 수 없잖아요. 그죠? 외부에서 주어져야 되잖아요. 인간의 내면의 구원의 근거나 가능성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셔야 돼요. 성령을 통해. 참 재밌는 얘기들을 과학자들이 합니다. 난자는 정자를 받아들일 수 있게 설계가 됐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난자가 자신의 외벽을 이렇게 탁 차단하고 정자가 들어오는 걸 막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외부에서 생명의 메신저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메시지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을 향하여 살도록 지어주셨어요. 그런데 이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생명의 메시지를 받을 수 있도록 지어주셨는데, 인간에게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다 주셨다는데 내면에 그게 있는데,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의 진리, 성령, 하나님의 말씀, 메신저와 메시지를 받아들일 수도 있고 거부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인간이 마음의 문을 닫아 걸고 깨닫지 못해서, 귀를 닫고 듣지 못해서 이 생명의 메시지를 받지 못하면 그는 요 상태로 죽는 거예요. 거듭나지 못하는 거예요. 살았지만 이미 죽은 좀비 같은 인생을 살고 끝난다는 거예요. 좀비가 뭐예요, 좀비? 계속 움직여. 살아있는 것 같아. 근데 살았으나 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죽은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3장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기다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니라. 영적인 귀가 열려야 스스로 마음의 문을 열고 당신이 내 생명을 살리는 분이십니다 하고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분. 에스겔 37장에 보니까요, 에스골 골짜기에 환상을 봅니다. 선지자가 마른 뼈들이 있어요. 거기 무덤 같은 그런 곳, 버려진 뼈들. 근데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나 군대가 되는 그런 장면, 판타지 같은 그런 장면이 나와요. 5절에 보니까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영, 생기가 들어갔을 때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났다. 군대가 됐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 성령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세요. 여러분, 우리 사람의 말 한마디도요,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놈이 가서 자살하잖아요. 그렇게 힘이 있어요, 말이. 그런데 하물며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을 살리지 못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영혼을 살릴 수 없겠습니까? 그 성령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오세요. 우리가 아는 하나님의 말씀 세 가지가 있지요. 기록된 말씀, 성경, 그죠? 그 다음에 육신이 된 말씀, 예수 그리스도. 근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 육신으로 만나지 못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선포되는 말씀, 복음 증거되는 그 말씀, 설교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요. 근데 중요한 것은 성령의 도움과 인도와 조명이 없으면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계속 들어도 그냥 흘려보내는 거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이 말씀, 성경 속에 모든 진리가 들어있는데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신 분이 성령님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사모하는 거예요. 기도 많이 하는 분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성령님은 인격이시기 때문에 성령님도 삐지신다. 성령님도 슬퍼하신다. 성령님도 우신다. 성령님도 섭섭해서 떠나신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인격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성령님을 사랑하고 성령님을 간절히 여러분들이 그렇게 사모하십니까? 성령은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와 같이 계세요. 성령은 성경 말씀 속에서 임재하시고 일하시고 하나님을 계시하는 책 성경이 예수에 대한 믿음으로 읽지 않으면 이거 고전일 뿐이에요. 이것도 제일 허무맹랑한 고전일 뿐이에요. 성경은 신비한 책입니다. 성령의 조명이 없으면 박사라도 말이죠, 이거 암만 쳐다봐도 여기서 그 뜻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성령의 빛이 비춰지면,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서 깨닫게 해주시면 이 속에서 무학의 할머니라도 어린아이라도 구원의 지혜를, 구원에 이르는 길을 찾게 되는 그런 책이 성경이다. 요한복음 8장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참 무서운 말씀이에요. 내가 말씀을 들어도 뭘 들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복음이 뭔지 내가 뭐. 그러면 내 속에 성령님을 사모하는 마음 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예수 믿는다는 건 예수님을 내 속에 영접하는 것, 그 말씀을 영접하는 것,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영접하는 것. 난자가 정자를 받아들이듯이 메신저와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것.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나는 너희에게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이 하나님의 메시지, 생명의 유전 정보를 가지고 왔다. 이거 받으면 너희는 새로운 세상으로 다시 태어나게 될 것이다. 나는 메시지를 가지고 온 메신저이며 동시에 그 메시지 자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우리 성경을 읽을 때 영, 생명, 말씀, 메시지 다 동일한, 성령 다 동일한 거예요. 이 생명의 유전자를 받지 못하면 우리 인생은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에요. 잠시 더 움직일 흙덩이. 살아서도 죽은 것 같은 인생이 있고 죽었지만 잠자듯이 그렇게 살아있는 영혼이 있어요.
예수님이 오신 이유, 하나님의 생명의 이 정보, 그 메시지를 사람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깨달음과 지혜의 영이신 성령이 오늘도 우리를 도우셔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네 안에 받아들이라고 우리를 권면하시고 도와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오늘 이 성령 강림절 이 주일에 우리 모두에게 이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생명의 은혜, 구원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시옵소서 진리의 성령님, 이 땅을 흔들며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거짓과 탐욕과 죄악으로 무너진 우리의 가슴을 성령님 정하게 하옵소서. 오시옵소서 은혜의 성령님, 하늘을 가르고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불꽃이 하늘로부터 임하셔서 이곳에 주님의 영광을 위해 타오르게 하옵소서. 마른 뼈처럼 생명이 없고 38년 된 병자처럼 무력했던 우리를 살려 주시옵소서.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옵소서. 진리의 말씀으로 이 땅을 새롭게 하옵소서. 은혜의 강물이 흐르게 하시고 성령의 바람이 이 땅에 가득히 불어와서 흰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들 주님의 영광 위에 일어나 열방을 향하여 행진하는, 그리고 열방을 치유하고 구원하는 그날을 속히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통해 그 일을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